다시 돌아온 에스케이 리뷰 개러지 채널입니다. 오늘은 모든 자동차 애호가들의 가슴을 뛰게 만드는 이름 쉐보레 코르벳 사백이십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차를 이야기할 때는 단순한 스펙 나열로는 부족합니다. 코르벳은 미국 자동차 문화의 상징이며 속도와 자유의 감성이 만나 탄생한 하나의 철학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전설적인 모델의 역사, 성능, 디자인, 그리고 이 차가 존재하는 이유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쉐보레 코르벳을 이야기할 때 대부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머슬카라는 단어를 떠올립니다. 다만 코르벳은 단순 힘을 가진 근육질 자동차 이상의 존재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까지 미국에서는 배기량과 출력 경쟁이 폭발적으로 치솟는 시대가 열렸고 그 중심에 사백이십구 엔진이라는 괴물이 등장했습니다. 코르벳 사백이십구는 이 시대의 상징 같은 존재였고 당시의 자동차 팬들은 철저하게 배기량이 곧 자존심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대결의 한가운데 코르벳은 화려하게 빛났습니다. 이 차를 실제로 보는 순간 가장 먼저 시선을 강탈하는 것은 낮게 깔린 차체와 길게 뻗은 후드입니다. 후드는 마치 도로를 삼킬 듯한 긴 자세를 취하고 있으며 엔진이 안에 감춰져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대와 긴장을 자아냅니다. 차체는 공격적이지만 동시에 우아한 곡선을 갖고 있습니다. 완벽히 조각된 근육처럼 팽팽하게 뻗은 라인과 공기저항을 의식한 둥근 실루엣의 균형은 이 차가 단지 속도만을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운전자는 이 차를 보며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차는 태어난 목적부터가 남다르다고. 실내로 들어가면 감성은 더욱 짙어집니다. 현대 자동차가 갖고 있는 대형 디스플레이나 각종 전자 장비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부족함이 오히려 매력입니다. 운전자가 손으로 만지는 모든 버튼과 레버 하나하나가 전통적인 기계적 감각을 전달합니다. 계기판의 바늘이 떨리며 엔진의 맥박을 그대로 보여주는 경험은 지금 시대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진짜 드라이빙의 흥분입니다. 오직 운전자와 자동차 그리고 도로 이 세 가지 요소만으로 완성되는 순수한 감각이 바로 코르벳의 실내에 담겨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백이십구 엔진은 단순히 크기만 큰 엔진이 아닙니다. 당시 기준으로도 놀라운 토크와 고회전에서의 폭발적인 힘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엔진은 낮은 굉음을 터뜨리고 차체는 즉각적으로 앞으로 튕겨나갑니다. 마치 근육을 폭발시키는 맹수의 순간적인 질주 같습니다. 수치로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이 차의 진짜 힘은 숫자가 아닌 감각으로 느껴야 하는 영역에 존재합니다. 가속을 할 때 운전자는 엔진의 진동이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것을 느끼며 그 순간 자동차가 아닌 하나의 생명체를 다루고 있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브레이크와 핸들링은 오늘날 스포츠카 수준과 비교하면 다소 거칠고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매력입니다. 이 차를 다룬다는 것은 컨트롤과 책임을 운전자가 온전히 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실수하면 미끄러지고 잘못 계산하면 차는 그대로 반응합니다. 그 단순하지만 정직한 방식은 오히려 운전의 본질적인 재미를 되돌려 줍니다. 이 차는 운전자를 시험합니다. 너는 진짜 운전을 준비했는가? 너는 감각으로 도로를 느낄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만이 코르벳의 진짜 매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코르벳을 설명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미국 사람들의 감정적 연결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열망, 젊음, 자유, 그 모든 것이 담긴 상징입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향해 달리고 싶었고 미국 고속도로 위에서 바람을 온몸으로 맞으며 달리는 코르벳은 그 시대의 꿈을 눈앞에서 실현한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코르벳은 클래식카 애호가들에게 특별한 존재이며 사백이십구 모델은 특히 전설로 남았습니다. 현재 자동차 시장은 전기차, 하이브리드, 자율주행 기술 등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편안하고 빨라지고 똑똑해졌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편리해질수록 운전에 대한 감정은 희미해져 갑니다. 이런 시대의 코르벳 사백이십구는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진짜 자동차란 무엇인가? 그것은 단순히 빠른 속도일까? 아니면 운전자가 느끼는 감정일까? 코르벳은 후자라고 대답합니다. 진짜 자동차는 가슴을 뛰게 해야 한다고 말을 걸어옵니다. 오늘 에스케이 리뷰 개러지에서는 단순한 차량 리뷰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와 감정을 담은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눴습니다. 여러분이 자동차를 좋아하는 이유, 속도 때문인가, 디자인 때문인가, 아니면 감정 때문인가, 어떤 이유든 코르벳 사백이십구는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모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불꽃을 만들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차량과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에스케이 리뷰 개러지였습니다.